안녕하세요. 서울특별시의회 제293회 임시회 행정자치위원회 의정활동 소식입니다. 앞으로는 서울 시내에 거주하는 일제강점기 국외 강제동원 피해자에 대한 추모 사업이 보다 활발히 이뤄질 전망입니다. 대일항쟁기 시절 국외 강제동원 피해자에 대한 추모 사업을 지원하는 관련 조례안이 통과된 건데요. 국외에 강제동원된 피해자의 명예를 회복하고 유족의 고통을 치유하면서 올바른 역사인식 확립에 이바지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제293회 서울특별시의회 임시회 행정자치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가 제293회 임시회에서 소관부서에 대한 각종 현안을 처리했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는 4월 20일부터 4월 29일까지 10일간의 일정으로 열린 제293회 임시회에서 소관부서와 각 실, 국에 대한 업무 보고를 받고 예산 전용 사항을 점검하는 한편 각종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이어서 제293회 임시회 폐회 중이던 5월 6일에는 상임위원회를 열어 2020년도 제2회 추경안 처리를 위한 관련 예산을 심의하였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가 권역별 도서관 건립에 신중을 기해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일부 지역의 경우 기존에 있는 도서관과 지나치게 인접해 있다는 것이 그 이유인데요. 이 밖에도 어떤 논의가 이루어졌는지 계속해서 행정자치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가 강력한 체납징수 활동을 주문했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는 4월 22일 열린 재무국 주요 업무보고에서 지방세 징수율이 경기도에 비해 낮다고 지적하며 서울시의 강력한 체납징수 대책이 없다고 꼬집었습니다.
너무 추진 계획이 허술한 것 같습니다. 2019년도에 계획을 짠 것을 2020년도에도 똑같이 적어놓은 것 같습니다.
지난해 서울시 지방세 징수율은 최근 5년간 가장 높았으나 1,000만 원 이상 고액 체납자들의 체납액은 1조 5천억 규모로 여전히 높은 상태입니다. 은닉재산 제보센터 운영과 함께 고액 체납자 은닉재산 신고 시민에 대한 포상금 지급에 대해서는 효용성에 있어 다소 의문이라는 지적도 이어졌습니다.
제보센터를 운영하는 목적은 체납 징수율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이게 이제 2014년 3월부터 현재 4월 22일까지 제보가 접수된 건수하고 포상액 정도가 얼마나 되나요?
예. 지금 작년도 말까지 해서 52건이 접수되었고, 그 중에서 그 접수된 걸 가지고 저희들이 징수를 한 게 7억 5천만 원을 징수를 했습니다.
예.
이에 대해 행정자치위원회는 효과적인 은닉재산 제보센터 운영을 주문하는 한편 함께 진행되고 있는 고액 체납자에 대한 명단 공개가 체납 징수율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가 청년수당 삭감에 대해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는 5월 6일 열린 2020년도 제2회 추가 경정예산안 예비심사에서 코로나19로 인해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있는 그룹이 청년이라고 지적하며 청년수당 삭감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오히려 경제가 더 어려워지고 취업하기는 훨씬 더 어려워짐에도 불구하고 120여억을 감축한 이유가 뭐예요?
재난지원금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청년수당의 기본 취지를 살리면서 정책적 변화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제기되었습니다.
지금이라도 앞으로의 청년 지원 정책이 수당 지원 수당에서 조금 다양한 형태의 지원 정책으로 전환할 필요가 있다.
서울시는 코로나19 대응을 위해 청년수당 120억 원 감액 방침을 밝혔으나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오히려 청년들에 대한 지원이 필요하다는 서울시의회의 의견에 따라 삭감안이 반려되었습니다.
청소년센터는 운영 프로그램과 운영 상황 등에 따라 청소년들이 받는 혜택이 달라져 운영기간이 매우 중요한데요. 시립 강동 청소년센터가 현 수탁법인이 청소년 수련 활동 분야의 전문성과 시설 운영 노하우를 활용해서 활발하게 운영하고 있어 위탁 계약이 연장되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강동구 청소년들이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시민 리포터가 찾아가 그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강동구에 위치한 시립 강동청소년센터 앞입니다. 다양한 청소년 활동과 상담 복지 등에 대한 종합적인 프로그램이 잘 갖추어져 있어서 강동구 청소년들에게 아늑한 보금자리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시립 강동 청소년센터는 2012년 7월 1일부터 사단법인 한국청소년연맹의 위탁 운영 중에 있습니다. 2020년 6월 30일로 위탁기간이 만료될 예정이었는데 청소년 활동, 상담, 복지 영역의 종합적인 서비스 지원망을 구축해 운영하는 등의 노력으로 시설 운영에 긍정적인 평가를 받으며 강동구의 많은 청소년들의 보금자리로 매김하며 계약 연장에 대한 민간 위탁 동의안이 통과되었다고 합니다. 시립 강동 청소년센터는 현재 어떻게 운영되어지고 있고 또 어떤 프로그램이 있을까요? 제가 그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청소년 센터는 청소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전용 공간으로 구성된 곳이거든요. 청소년들이 마음껏 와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즐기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강동 청소년센터만의 특색이라고 하면은 층마다 청소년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전용 공간이 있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특성화 사업으로 재생 관련된 프로그램하고 3D 스캐너를 전국 최초로 저희가 시설을 설치를 해서 피규어 제작, 그다음에 캐릭터 같은 것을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하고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의회는 시립 강동 청소년센터 민간위탁 동의안을 통과시켰는데요. 현재 시립 강동 청소년센터를 위탁 운영 중인 한국청소년연맹의 운영사항이 매우 우수하다고 판단했고, 향후 2년간 동법인에게 재계약을 통해 강동 청소년센터를 운영토록 하고자 하는 민간위탁 추진 근거 및 추진 필요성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시립 강동 청소년센터는 우리 청소년들이 각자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출하는 소중한 공간인데요. 이곳에서 우리 청소년들이 더 큰 꿈과 희망을 키워가길 기대합니다.
앞으로는 서울시 공무원의 공무 국외여행 심사가 강화될 전망입니다. 공무상 국외여행의 투명성과 책임성을 제고하기 위해 여행은 출장으로 명칭을 변경하고 공무여행 심사에 대한 사전 전문가 수를 7명에서 9명으로 조정해 심사를 강화하는 건데요. 시민들의 세금으로 이뤄지는 해외 출장인 만큼 조례 개정을 통해 내실 있고 효율적인 운영이 이뤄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제293회 서울특별시의회 임시회 행정자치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